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로또인천아빠입니다. 어, 천백칠십오 회차 예, 끝이 나고요. 이제 천백칠십육 회차가 시작이 됐고, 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화요일. 벌써 이틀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. 자, 천백칠십오 회차 먼저 그 번호를 한번 유심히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자, 삼 번, 사 번 연번으로 출연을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삼십이 번, 사십이 번, 네, 오구와 육구에 걸쳐서 동끝수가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 다음에 팔 번이 자, 이월이 됐고요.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자, 이렇게 단번대가 사수, 그죠? 그리고 이 십 번대와 이십 번대가 같이 네, 죽는 그런 한 주였습니다. 좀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에 안 나왔던 뭐 연번도 나와줬고요. 그 다음에 뭐 동끝도 나와줬고요. 그 다음에 이월수도 나와줬고요. 예, 어떻게 보면 종합 선물 세트식으로 예, 번호가 출연을 해줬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그 이번에 보실 자료는 자, 삼 번, 사 번, 연번에서 삼 번, 사 번 중에 사 번과 그 다음에 이월수 팔 번이 출연한 그 기준을 두고 한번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최근 예, 사 회차 자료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자, 이 자료를 보실 때 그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그 공유 드리는 데이터 아니, 흐름 중에 그나마 좀 출연 확률이 조금 적중률이 올라가고 있는 게 어떤 기준의 수를 두고서, 그쵸? 자, 대각선으로 가는 수들. 자, 대각선으로 가는 수들. 이 수들이 좀 적중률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저번 주에도, 저번 주에도 이 대각선 패턴으로 해가지고 사십이 번, 그죠? 네 가지 사수를 추천을 드렸었는데 사십이 번이 출연을 해줬어요. 물론 공개 영상 자료는 아니지만 저희 멤버십 자료에서 네, 사십이 번이 출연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이번 회차는 그 대각선을 좀 위주로 많이 볼게요. 네, 대각선을 좀 위주로 보겠습니다. 그래서 사 번, 팔 번과 예, 사 번과 팔 번 이렇게 출연을 했을 때 먼저 여러분들이 자, 기준을 두실 건 바로 이 팔 번 이월수가 되겠습니다. 이월수. 자, 그래서 이월수의 오른쪽 대각을 따라갈 건데요. 오른쪽 대각을 자, 보시게 되면 십삼 번, 십칠 번, 그죠? 삼십팔 번, 삼십구 번, 그리고 그 밑에까지 한다고 하면 사십오 번. 자, 이렇게 하면은 여기 지금 삼십구 번과 사십오 번이 출연을 해줬어요. 자, 팔 번 기준으로 했을 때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끝에 가면은 밑으로 가라고 제가 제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넷, 다섯 번째 자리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번 팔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번에 천칠십칠 회 사 번, 팔 번에서 마찬가지로 구, 이십오, 이십팔, 삼십팔, 그죠? 넷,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다섯 번째 사십삼. 자, 출연을 해줬죠. 자, 그 다음에 천칠십구 회 팔 번 역시 대각으로 갑니다. 대각으로. 자, 십일 번, 삼십 번, 삼십육 번, 사십오 번, 네, 사십일 번인데 여기서는 아쉽게도 요 세 번째 자리에 있는 삼십육 번만 출연을 해줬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팔 번에서 내려올게요. 십 번, 삼십오 번, 이십칠 번, 사십오 번, 삼십육 번이에요. 자, 그랬을 때, 자, 몇 번? 네, 십 번이 출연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몇 번? 이십칠 번이 출연을 해줬어요. 자, 여기까지 이해 가시나요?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천칠십오 회차 기준으로 하게 되면, 자, 역시 팔 번 기준으로 다섯 번 내려갈게요. 몇 번이요? 다섯 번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. 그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 맞죠? 자, 그랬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이 중간에 있는 얘를 제외하고, 그죠? 얘를 제외하고 전부 다 출연을 했어요. 그죠? 그러면 자, 두 번째 자리에 있는 게 누굽니까? 삼십오 번이죠. 그죠? 자, 삼십오 번을 제외하고 삼육삼 사사 일칠사이 번인데 그렇다고 이 삼십오 번을 빼지 마시고요. 그냥 이렇게, 네, 이렇게 다섯 수 중에서 최소한 한 수에서 두 수 정도는 출연을 한다. 근데 여러분들이 먼저 비중 있게 보셔야 될 게 어디라고요? 바로 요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수다. 그러면 이번에 역시 사십이 번. 자, 사십이 번이 한번 또 이월이 될까요? 아니면 자, 멸한 구간에서, 그죠? 십칠 번이 출연을 할까요?
그리고 이번 주에 쌍수가 나와야 될 분위기라기 때문에 사십사 번 쌍수가 나올지, 그죠? 한번 유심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일단은 세 수 추천을 드릴 테니까는요. 좋아 보이는 수는 챙기시고요. 안 좋아 보이시면 과감하게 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천백칠십육 회차 네, 흐름 자료 첫 번째 자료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은 계속해서 자료를 지금 이어서 예, 촬영을 해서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 계속 이어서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